아, 설교 전에 잠시 감사의 마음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 화요일에 아현가족 한마음 대축제가 있었습니다. 아마 처음으로 교회에서 열린 것으로 아는데요. 새롭게 단장된 일성전 예배당에서 우리 아현의 많은 가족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참 감사했고요. 특별히 이 행사를 위해서 준비하시고 또 진행해 주신 또 모든 손길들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지난 금요일에는 총여선교회에서 스크랜턴 하우스에 또 하절기 이불을 증정해 주셨습니다. 지난해에는 동절기 이불을 또 증정해 주셨는데 이번에 하절기에도 사용할 이불을 또 증정해 주셔서 그곳에, 그곳에 계신 또 많은 선교사님들께서 참 감사한 마음을 전해 오셨습니다. 또 우리 아현교회가 또 우리만의 잔치가 아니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나누고 전하는 귀한 도구로 계속해서 쓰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이를 위해서 수고한 모든 분들에게 우리 한번 감사의 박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이가 들어가면서 제가 더욱 공감하게 되는 속담이 있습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이 참 어렵다는 것이죠. 저는 그래도 나름 사람의 마음을 잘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목회를 하면 할수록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분명히 좋은데 싫다고 말합니다. 자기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모르겠다고도 말합니다. 하루에도 열두 번씩 마음이 바뀐다고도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을 얼마나 잘 아시는지요? 나의 마음도 잘 알지 못한다면 남의 마음을 어떻게 잘 알 수 있을까 염려가 됩니다. 오늘 우리는 서로 다른 분야에서 너무나 다양한 방식으로 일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전보다 더욱 서로의 마음을 아는 것이 훨씬 더 어려운 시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부모라고 자녀의 마음을 다 알 수 없지요. 내 자녀인데 나는 내 자녀의 마음을 다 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분명히 큰 착각일 것이고 그로 인해서 큰 실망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특별히 오늘 이 시대의 자녀들은 부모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완전히 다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모가 했던 경험보다 지금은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더욱 실제적이고 효과적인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관심해야 되고 서로의 마음을 잘 알기 위해서 더욱 노력해야 합니다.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면 마음이 없는 행동을 하게 되고 마음과 다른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서로의 관계가 더욱 멀어지게 되고 인생의 기쁨과 슬픔의 중요한 자리에서도 진정으로 함께 웃고 함께 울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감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도록 하셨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죠. 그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오늘의 성경 본문입니다. 이 말씀은 대개 탕자의 비유라고 널리 알려져 왔기에 우리는 이 말씀에서 주로 돌아온 탕자에게 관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는 돌아온 탕자의 마음만이 아니라 그를 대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한가, 이것을 보다 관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잃은 아들을 되찾은 이 아버지의 마음을 통해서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전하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에 나오는 아버지는 다른 사람들이 볼 때 꽤 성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아들에게 나누어 줄 재산을 꽤 모았기 때문이에요. 저도 두 아들이 있는데요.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 봐도 나중에 나누어 줄 재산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미리 다 말해놨습니다. 기대하지 말라고. 네. 그런데 이 아버지는 경제적으로 꽤 성공은 했지만 자식들과의 관계는 잘 맺지 못한 것으로 보여요. 여러분, 경제적으로 부유하다고 자식 농사에 성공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식을 위해서 내가 부모로서 모든 것을 희생한다고 자식이 성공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분명히 이것을 알아야 돼요.
유산 때문에 가족 간에 화목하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부모의 희생에 감사하고 보답하고자 하기는커녕 그것을 그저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자녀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식 농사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부모의 삶이 자녀가 보기에도 정말 존경할 만하고 본받을 만한 해야 합니다. 그래야 부모의 말이 잔소리가 되지 않고 그 말에 권위를 느끼고 자녀가 순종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비유 속의 이 아버지는 뒤늦게 후회하고 있었을 거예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둘째 아들이 나중에 자기에게 돌아올 분깃을 미리 나에게 달라 요구했기 때문이에요. 당시의 전통에서 보면 감히 이렇게 요구할 생각을 하기 어렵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그제서야 유산이 자녀에게 상속되는 것이 당시의 전통이에요. 이것을 알면서도 지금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와서 마치 당연하다는 듯이 자신에게 돌아올 분깃을 미리 달라고 하는 것은 매우 무례한 요구인 거예요. 그만큼 지금 아버지의 집에서의 삶에 만족하지 않고 감사함이 없다는 거죠. 아버지의 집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지금 나는 큰 회의를 갖고 더 이상 아버지의 집에서 살지 않고 떠나겠다고 하는 선언입니다. 이 요구를 들었을 때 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내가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데 그토록 수고하고 애쓴 모든 것들이 얼마나 억울하고 분했겠습니까? 아버지가 열심히 하고 있는 그 일이 이 둘째 아들이 보기에는 고리타분하다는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믿는 가정에서 부모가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얘야, 주일에는 예배 드려야지. 바쁘더라도 성경을 읽어야지. 특별 새벽 기도에는 좀 나가야지. 권면해도 이것을 잔소리로만 듣지요. 그러한 것처럼 비유 속의 둘째 아들도 바로 그러했던 거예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내가 번 돈으로 살고 있는데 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지 못한다고 하는지 아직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어차피 자신에게 돌아올 분깃을 그래서 아버지에게 미리 요구한 것뿐이고, 그것으로 더 좋은 사업을 계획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겠다고 하는 것이 둘째 아들의 당당한 요구였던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이 아들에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산전수전 다 겪은 아버지는 이 아들의 요구대로 들어주면 앞으로 이 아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눈으로 볼 때 이 아들은 아직 철부지예요. 세상을 잘 몰라요. 얼마나 세상이 악한지. 그러나 둘째 아들의 이 요구를 아버지는 무시하거나 꾸짖지 않습니다. 그래, 너의 요구대로 네가 받을 수 있는 유산의 몫을 계산해서 나누어 주마. 아니, 어떻게 될지 다 알면서도 왜 이렇게 줍니까? 그렇게 어렵게 모은 재산을 다 날려버릴 것이 뻔한데 왜 그렇게 줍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어버이의 마음이에요. 돈이나 재산보다 자녀와의 관계가 훨씬 더 소중하기 때문이에요. 아버지의 예상대로 이 아들은 미리 받은 유산을 다 팔아서 아버지를 떠나 먼 나라에 갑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다는 생각에 들떴지만 얼마 가지 못해 모두 다 탕진하고 말지요. 얼마나 불효막심한 자녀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아들의 모습을 가만히 묵상하다 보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연상됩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내 힘이 아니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살고 있다고 말해요. 그런데 왜 늘 불평과 원망이 앞섭니까? 하나님께서 늘 나에게 말씀하시는데도 내가 들으려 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고 있으면서 왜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시냐고 원망합니까?
하나님은 이 비유 속의 아버지처럼 우리의 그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그런데 왜 여전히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하는 것 막지 못하셔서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언젠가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돌아오겠지. 우리 스스로 깨닫고 진정으로 돌이키리를 기대하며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이 아들이 그 많은 유산을 다 허비해 버릴 즈음에 설상가상으로 그 땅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더 이상 갈 곳도 없고 그의 곁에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게 되었어요. 왜 그의 곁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겠습니까? 그가 맺은 관계가 돈으로 맺었던 관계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돈으로 맺어진 관계는 얼마 가지 못합니다. 돈이 없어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 내 주위를 떠나는 거예요. 유산을 미리 받아서 호기롭게 떠났던 둘째 아들이 어떻게 됩니까? 남의 집에서 돼지를 치는 일을 하게 되었다 말씀하시죠. 다른 일이 많은데 왜 예수님은 하필 돼지를 치는 일을 하게 되었다 말씀하셨을까요? 당시 이 비유의 말씀을 들었을 유대인들에게 충격적인 말씀이었어요. 유대인들은 돼지를 치지 않았습니다. 오래전부터 그들에게 주어진 율법에 따라서 돼지는 불결하고 부정한 짐승으로 여겼기 때문에 아무리 낮은 하층의 사람이라도 돼지 치는 일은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오죽하면 이 아들이 돼지를 치는 일을 하겠습니까? 그가 돼지를 치게 되었다는 말씀은 그저 고생하게 되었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상상할 수도 없는 그의 인생에서 더 이상 떨어질 수 없는 그 나락으로 인생의 가장 밑바닥까지 이르게 된 비참한 상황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러한 때가 있으셨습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더 많지요. 돼지만도 못한 대접을 받았던 이 둘째 아들처럼 정말 마지막 내 자존심마저 지킬 수 없는 비참한 상황에 내몰릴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할 때 그때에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탕자가 다 잘못했는데 그래도 잘한 것 딱 한 가지가 있어요. 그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서 다시 돌이켰다는 거예요. 실패했을 때 여러분 대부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실패를 하게 되면 두고 봐라. 내가 꼭 다음에 크게 성공해서 돌아가리라. 왜요? 자존심 때문에. 실패한 모습으로는 돌아가기 싫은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소위 세상에서 잘 나가고 돈 많이 벌 때는 교회도 잘 나오고 헌신도 많이 해요. 그런데 어찌하다 보니 그렇게 하지 못하게 되었다고 교회를 안 나오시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무엇을 위한 헌신이었습니까? 그러한 헌신은 주님을 위한 헌신이 아니라 나를 자랑하기 위한 것에 불과했던 거예요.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시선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가겠다고 마음먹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이 있었겠습니까? 지금 이대로 돌아간다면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할까? 이미 유산을 다 받았는데 이렇게 돌아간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 그러나 아버지가 자신을 종으로라도 받아주시지 않을까? 그 작은 소망을 가지고 그는 집을 향해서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었던 거예요. 이제 탕자가 아버지와 다시 만나게 되죠. 그 장면이 이 비유의 말씀에서 하이라이트예요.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극적인 이 장면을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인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간 지 세월이 얼마나 흘렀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지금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시간이 아침인지 저녁인지도 알 수 없어요. 예수님께서 오직 한 가지를 말씀하고 계시는데 아직도 거리가 먼데 그랬어요. 무슨 말입니까? 이 아들이 내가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미리 연락했을까요?
이 아들이 집에 가까이 온 것을 다른 종들이 보고 아버지에게 알려준 겁니까? 아니죠. 어떻게 알고 이 아버지가 아직도 거리가 먼데 그 아들을 보고 달려 나올 수 있었을까요? 아버지는 아들이 떠난 후로 매일같이 그 먼 길을 바라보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어쩌다 봤는데 아들이 보인 우연이 결코 아닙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잠들 때까지 그 먼 길을 내다보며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어버이의 마음. 저희 할아버지 댁이 강원도 동해시에 있는데요. 제가 어려서 명절을 앞두고 할아버지 댁에 갈 때마다 아버지는 대관령 꼭대기 휴게소에 가서 할아버지께 늘 전화를 하셨어요. 이제 대관령에서 내려갑니다. 몇 해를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제가 궁금했습니다. 아니, 집에서 전화를 하고 가시면 편할 텐데 그때는 휴대폰이 없을 때잖아요. 휴게소에 가서 사람 많은데 꼭 그렇게 기다려서 전화를 하셔야 됩니까? 그랬더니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집에서 갈 때 전화를 드렸다. 그런데 할아버지께서 아침에 그 전화를 받은 그때부터 큰 길가에 나와서 하루 종일 기다리신단다. 여러분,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더라고요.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도 이와 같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버지는 떠나는 아들의 앞날이 얼마나 힘들 것인지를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유산을 미리 내어주었어요. 세상이 얼마나 흉악한지, 그런 세상을 혼자서 감당할 능력이 아직은 그에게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의 요구를 들어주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 아들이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것을 알고 그 먼 길을 내다보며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의 예상대로 아들은 모든 것을 잃고 빈털터리가 되어 돌아옵니다.
거 봐라, 네 마음대로 나가더니 꼴 좋다. 저 같으면 일단 그런 말이 먼저 나왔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버지는 어떠한 질책이나 꾸지람도 없습니다. 대신 돌아올 아들을 위해서 미리 다 준비해 놓은 대로 가장 좋은 옷을 가져다 입히게 하고 부르튼 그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고 맨발로 온 그 아들에게 새 신을 신겨줍니다. 미리 다 준비했던 거예요. 엄청난 환대죠. 이러한 환영을 받을 자격이 없는 자녀인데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런데 돌아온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기쁨은 이 정도로 그치지 않았어요. 살찐 송아지를 잡아다가 큰 잔치를 베풀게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한 영혼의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것을 이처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잘 깨닫고 그 일을 위해서 더욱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잔치까지 열고 그 기쁨을 함께 나누게 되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이렇게 말씀이 끝나면 참 좋겠는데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그 뒤에 많은 분량이 있죠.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베푸신 이 잔치에 기쁨으로 참여하지 못하는 이가 있다고 설명하세요. 누굽니까? 큰 아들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구보다도 더 기뻐해야 될 형제입니다. 누구보다도 가까운 혈육관계예요. 아무리 사람의 마음은 알 수 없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처럼 그러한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가까운 관계가 도리어 더 큰 상처를 주고 남보다도 못한 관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시는 말씀이에요. 큰아들이 왜 기뻐하지 못했을까요? 그의 관심이 다른 데에 있었기 때문에. 그의 관심이 아버지의 마음에 있지 않고 자기가 받을 분깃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버지의 마음에 그의 관심이 있었다면 아버지가 기뻐하는 것을 마땅히 기뻐할 수 있었을 거예요.
혹시라도 이미 자기의 분깃을 다 받은 동생이 자기 것 다 쓰고 돌아와서는 남아있는 유산을 더 가져갈까 봐 그것이 염려되고 못마땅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작은 아들이나 큰 아들이나 다를 바가 뭡니까? 작은 아들이나 큰 아들이나 마찬가지라는 말씀이에요. 아버지의 집을 떠났느냐, 아직 아버지의 집에 머물러 있느냐, 그 차이일 뿐이지 이미 그들의 마음은 아버지를 떠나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은 모두 아버지의 사랑, 헌신, 수고에 있지 않았던 거예요. 지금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온전히 하나님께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몸은 이 예배의 자리에 있지만 만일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있지 못하다면 큰 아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평생토록 사랑의 수고와 헌신을 하신 우리의 어버이를 가슴 깊이 기억하면서 감사함으로 어버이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더 이상 이 땅에서의 잔치를 해드릴 수 없는 어버이시라면 여러분, 하늘나라에서 베풀어 주실 그 영원한 잔치에 함께할 날을 기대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셨사오니 진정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신 이 말씀 늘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어버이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